안녕하세요. 미래 게임 유튜브입니다. 이거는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오늘 집에 아래 이게 4,000원으로 팔거든요. 이게 좀 그래서 좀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미래의 역사 유튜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두바이쵸콜릿 먹방입니다. 두바이 초콜릿은 초콜릿이랑 카다이프면이랑 뭐 한 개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뜯어보겠습니다. 가격에 비해 너무 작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돈이 너무 아까운데?
아, 그래?
맛있어요.
이 반응이 왜 이렇게 달라? 한 명은 맛있고 한 명은 돈이 아까운 이유를 얘기해봐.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너무 평범해요.
그렇게 생겼구나.
그냥 바삭한 초콜릿.
음.
아예 맛이 안 나요.
아, 그래? 근데 이거 왜 비싼 걸까, 그러면?
이게 비싸거든요.
이거 안에 카다이프 면이랑 이거 초록색 뭐였지?
음.
뭐 있는데 그게 비싸요.
아, 이거 유행이. 근데 이거 왜 유행한 거야?
그게
저도 몰라요.
몰라?
무슨 유튜브가 찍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 맛있어서 많이 찍어서 다른 사람들도 이거 찍거든요.
음. 아,
그래서 비싼 거예요.
그냥 유튜브 때문에 약간 과장되게 맛있다는 그런 건가?
이것도 비싸서 비싸게 파는 거고요.
음. 아, 그래?
아, 이거 초록색 이름 기억났어요.
뭔데?
피스타치오.
아, 피스타치오. 아, 그냥 아빠보다 잘하네. 그러면 나중에 또 용돈을 또 받았어. 이걸 사 먹을 거야?
아니요, 절대 안 사먹어요.
사 먹어?
아니요.
안 사 먹어?
나중에 많이 100만 원 모았어요.
100만 원 모아서. 음. 근데 너무 맛있게 먹는데 너네?
근데 이건 맛이 안 나요.
아, 맛이 안 나?
네, 이건 초콜릿만 맛이만 나고 이것만 그냥 바삭바삭하면 해요.
아,
이거 초콜릿도 딱딱하고요.
그래?
맛있네.
그리고 이거 주황색이야 핑크색이 있잖아요. 아예 맛이 안 나요.
아, 그래. 그냥 초콜릿.
아예 초콜릿이에요.
아, 그래? 아,
이거 초록색은 그냥 바삭바삭하기만 하고 아무 맛도 안 나요.
음, 그래. 이걸 보는 수많은 부모님들이 애들이 사달라고 하면 똑같이 얘기하겠네.
무슨 이게 딸기 맛이 조금 나요.
아, 그래?
이거 그냥 식용색소 아니에요?
모르겠어. 아까 아무 조그맛밖에 안 난다며.
갑자기 맛이 땅 맛이
기분 탓 아닐까?
아니에요.
나중에 절대 안 사 먹어? 그러면 이거를 50% 세일했어.
네.
그러면 사 먹어?
아니요?
그래서 안 사 먹어?
네.
왜? 초콜릿 좋아하잖아.
2,000 할인해도 이거 사 먹을 바에는 그냥 아예 가나 초콜릿 먹죠.
음. 저번에 포켓몬빵 먹어서 뮤인가 뮤츠 나왔잖아.
제 동생이 언제 포켓몬빵을 먹었는데 그 안에서 뮤츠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팔아서 2만 원을 벌었어요.
용돈이 늘었네.
저희 형도 그걸 사서 먹었는데 띠부띠부치에서는 갈아도스가 나왔어요.
갸라도스. 그래서 잘 갖고 있지, 갸라도스는.
좀 얻기가 좀 힘든 거예요.
갸라도스도 원래 잘 안 나와?
몰라요.
근데 뮤츠는 엄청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한 번에 나왔지? <laughs> 뭐 한 거야?
그건 너무 대박이었어요.
대박이었어.
네.
음. 다 먹었네?
나중에 아빠가 4,000원 줘서 사 먹을 거야?
응.
어, 사 먹네. 너 4,000원 줄 거야? 사 먹을 거야?
아니요.
그럼 이거 50% 세일하면 사 먹을 거야?
아니요.
50% 세일하면 사 먹을 거야?
네.
여기는 무조건 사 먹는다는 입장이고. 그럼 이거 가격 내려 1,000원 됐어. 사 먹을 거야?
아니요.
1,000원이면 초콜릿 다른 초콜릿하고 가격 똑같은데 네 스타일이 아닌 거 아니야?
너무 작아요.
아, 너무 작긴 하구나. 넌 큰 게 좋지. 크고 양 많은 거. 그치? 그래서 맨날 고깃집 가도 어? 뷔페 가고 싶어 하잖아. 그치? 많이 먹으려고. 그래도 살 빠졌잖아. 5kg 다 둘 다. 열심히 태권도 해갖고.
네.
키는 컸고. 키 엄청 컸지?
네.
응.
오늘의 먹방 끝!
먹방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오.